2023 AGF에 다녀왔습니다. 저는 아침 6시에 집에서 차를 타고 킨텍스로 출발했는데요. 출발하기 전에 하늘이 맑아서 기분은 좋았는데 너무 추웠습니다. 저는 게이트 일산 킨텍스 제1전시장에서 오전 6시 45분에 도착했는데요. 주차장에 들어오니 이미 많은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2023 AGF의 경우 주차장이 가득 찰 정도로 주차가 많이 되어 있었는데 매년 주차 상황이 다른 것도 신기했네요. 그렇게 입장 대기줄로 들어가려 하니 이미 엄청나게 많이 모인 줄이 보였습니다. 제가 일산 킨텍스를 고등학교 시절부터 방문했었는데요. 진짜 수많은 행사 중에 이렇게 줄 선 거는 정말 처음 봤습니다. 어디까지 줄을 선 건지 감이 안 와서 뒤로 계속 이동했는데요. 뒤에 보인 배경을 보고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줄의 경우 대략 5명에서 6명까지 한 줄로 대기를 서고 있었고 지속적으로 많은 분들이 이른 아침에 방문하셨는데 제2 전시장을 둘러서 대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제2 전시장 7홀과 10홀을 라인으로 줄 선 거는 처음 봐서 얼마나 사람이 많은 건지 감이 안 오더라고요. 저도 줄을 서고 대기 끝에 AGF에 입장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 AGF의 공식 스폰서인 호요버스 부스에 가장 먼저 도착했는데 이미 많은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무대 이벤트가 진행 중이었는데 유명하신 세매님께서 골든벨을 하고 계셨습니다. 되게 재밌었어요. 무대를 보고 난 이후 바로 젠존제 체험 부스로 빠졌는데요. 호요버스 게임들의 경우 젠존제를 빼고 전부 출시가 되어 있었어서 게임 체험이 있는 부스는 젠존제만 있었습니다. 체험은 15분 동안 가능했는데 좌석이 많아 생각보다는 순환이 빨랐어서 은근 설만했습니다. 체험이 끝나고 원신 부스로 이동했는데 많은 분들이 이벤트를 체험하고 계셨고 옆에는 폰타인 게시 판결 장치가 있어서 엄청 반가웠습니다. 그리고 스타릴 부스와 미해결 사건부 포토존이 있었는데 포토존 구성이 잘 꾸며져 있어서 보는 재미가 좋았어요. 가장 왼편엔 안내 데스크가 있었고 뒤편에는 굿즈를 구매할 수 있는 공간이 있었는데요. 굿즈 구매를 위해 줄을 서고 입장했는데 판매하는 굿즈를 모니터로 볼 수 있었습니다. 줄을 설 때 미리 굿즈를 체크할 수 있게 종이를 주시는데 여기에 이미지가 있었으면 좀 더 좋았을 듯 합니다. 이후 원신 3주년 패키지와 호요페스트, 카드케이스 등을 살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론 레드 스테이지 부스로 왔는데요. 제가 현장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티켓 발부가 전부 끝나서 따로 입장이 불가능했는데 배포 과정에서 한 명에게 3개의 티켓을 준다든가 커뮤니티에는 한 명이 5개를 받았다는 이야기도 많이 돌아서 배포의 문제가 좀 많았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레드 스테이지의 일부 공연은 30분 전에 대기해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일요일에는 문제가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호요버스 바로 앞에 블럼이라는 버추얼 부스도 있었는데요. 묘야님이라는 귀여운 버튜버분의 영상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입구 쪽으로 넘어와서 페그오 부스에 도착했는데요. 부스 디자인이 정말 페그오스러웠고 너무 이뻤습니다. 옆에는 포토존이 구성되어 있었는데 이번에 일반 폼 보드 재질이 아닌 아크릴 등신대가 많았어서 되게 신기했어요. 퀄리티 자체가 확실히 달라서 매우 이뻤습니다.
부스 뒤에는 대형 스크린으로 영상을 볼 수 있었고 대기줄을 따로 안내해주시는 직원분이 있어서 빠르게 체험이 가능했습니다. 바로 옆에는 니케 부스가 있었는데 락동민님께서 진행하시는 무대 이벤트가 진행 중이었습니다. 현장 반응도 엄청 좋았고 락동민님께서 워낙에 프로이신 만큼 무대 자체를 굉장히 재밌게 만드시더라고요. 정말 멋있는 분이라는 걸 다시금 깨달았습니다. 니케 부스에는 1:1 사이즈의 모더니아 피규어가 있었는데 뒤에 총기가 움직이는데요. 어휴, 되게 놀라웠어요. 이후에는 코스프레 포토타임으로 변경되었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사진을 찍고 계셨습니다. 저도 찍었네요. 다음으로 방문한 부스는 개인적으로 정말 마음에 들었던 부스인데요. 애니플렉스 보치 부스였습니다. 보치 포스터와 피규어가 전시되어 있었는데 공룡 보치가 너무 귀여웠어가지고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부스 내부에는 결속밴드 등신대가 있었는데 이렇게 보니 확실히 알록달록합니다. 뒤에는 무료로 지급해주는 포토카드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카드의 경우 첫 밴드 사진을 찍은 이미지라 굉장히 뜻깊었습니다. 부스 밖에는 보치 포토존이 있었는데 보치 부스가 규모는 작았지만 실속은 가장 높았던 부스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내부 분위기와 구성이 심플해서 좋았어요. 다음은 애니플러스와 애니맥스 부스였는데요. 최애아이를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있었습니다. 워낙 인기가 많은 작품이라 많은 분들이 촬영을 하고 계셨어요. 내부에는 방영하거나 방영했던 애니메이션들을 볼 수 있었고 인기작인 스파이 패밀리는 별도로 전시된 걸 볼 수 있었습니다. 뒤편에는 애니메이션을 상영하고 있었어요. 다음으로 방문한 부스는 프로세카 부스였는데요. 프로세카는 이번 연도 서브컬처 행사에 대부분 참여했는데 부스 디자인이나 관객들은 역대 제일 많았습니다. 부스가 분리되어 있었는데요. 뒤편에서는 이벤트가 진행 중이었고 대기줄에는 프로세카 캐릭터들의 벽지를 볼 수 있었습니다. 앞쪽은 게임 체험과 굿즈를 판매하고 있었는데 제가 다양한 행사를 다니면서 이렇게 굿즈를 많이 파는 곳은 처음이었습니다. 진짜 품목이 너무 많아서 앞에 가서 봐야 글씨가 읽혔어요. 그렇게 1.5주년 기념 이미지를 촬영하고 분리되어 있는 하츠네미쿠 굿즈존으로 넘어왔는데 사람들이 부스 뒤까지 줄을 서고 있었어서 미쿠의 인기는 여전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말고도 랜덤 포토카드도 뽑을 수 있었는데 총 6장의 카드 중 하나가 나오는 구조였는데요. 사실 순서대로 나왔습니다. 한번 뽑아봤는데 가격 대비 퀄리티가 엄청 높았어서 놀랐습니다. 카드 재질이나 디자인이 되게 이뻤어요. 그래서 근본 파로 한 장 더 뽑았습니다. 다음은 카운터사이드 부스였는데요. 오자마자 매우 많은 사람들이 굿즈를 구매하고 계셨습니다. 부스 앞에는 다양한 배너가 전시되어 있었는데 마왕님 너무 귀여웠습니다. 줄 서는 곳에는 카페스트레가 이미지의 배너를 볼 수 있었고 줄을 서면서 인게임 영상을 볼 수 있었습니다. 무료 굿즈를 나눠주는 곳에선 신규 크리스마스 스킨 등신대가 있었는데 나이엘 너무 귀여웠어요.
그렇게 굿즈를 받고 이동했는데 포토존에 신규 스킨이 걸려있더라고요. 매번 카운터사이드의 스킨 퀄리티는 정말 인정합니다. 최고였어요. 다음은 유희왕 부스로 이동했는데 너무 많은 인원으로 인해 내부로 입장하지는 못했습니다. 부스 앞에서는 유희의 가발띠를 나눠주고 계셨고 대기줄에는 블랙매지션과 네오스가 있었습니다. 제가 GX까지는 재밌게 봤었네요. 다음으론 베스트하비 부스에 도착했는데 블루아카이브 굿즈를 판매하는 곳이라 그런지 부스를 한 바퀴 둘러서 대기줄이 있더라고요. 구매 가능한 인원을 조절해서 입장하는 구조라 시간이 오래 걸려 따로 구매하지는 못했습니다. 아쉽네요. 다음은 애니메이트 부스에 도착했는데 정말 오랜만에 보는 에반게리온이 있었습니다. 요즘 에반게리온 보기 쉽지 않은데 현장에서 보니까 되게 반가웠어요. 그리고 로리 신곡으로 엄청나게 유명하신 우인님의 굿즈가 판매되고 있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정말 정말 줄이 너무 길었습니다. 다음으론 부시로드 부스에 도착했는데요. 부스 밖에서는 캐릭터들의 의상을 전시해뒀었는데 처음 보는 전시 방식이라 엄청 특이했어요. 내부에서는 히로아카의 넨도로이드와 귀멸의 칼날, 5등분의 신부, 넨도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섀도우버스 카드들을 전시해뒀었는데 일러스트가 엄청 이뻤어요. 그리고 앙스타 부스도 있었는데 부스 디자인이 화사해서 눈에 되게 잘 들어왔어요. 옆에는 포토존이 설치되어 있었고 반대편엔 스크린을 배경으로 코스어분들을 촬영할 수 있었습니다. 되게 멋있으셨고 매너도 너무 좋으셨어서 기억에 남네요. 다음으로는 애니플러스 굿즈 부스에 도착했는데요. 부스 도착하고 한숨만 나왔습니다. 이미 너무 많은 인원이 몰려 있었고 심지어 무대 뒤까지 별도의 줄이 있었어서 이건 진짜 힘들 것 같아가지고 과감하게 포기했습니다. 여기 진짜 사람 너무 많았어요. 그리고 세가 부스도 있었는데요. AGF 내에서 가장 게임 체험 위주의 부스가 세가 부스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순환도 빠르고 다양한 게임 체험이 가능했어서 만족스러운 부스였어요. 그랑블루가 재밌더라고요. 이후에는 스마일게이트 부스로 이동했는데요. 내부 벽면에는 러브 딜리버리 2와 에픽세븐으로 되어 있었어요. 러브 딜리버리부터 돌아봤는데 다양한 분들이 게임을 체험하고 계셨고 대부분의 벽에 캐릭터들로 도배가 되어 있었습니다. 굿즈 판매도 진행되고 있었는데 직원분들이 많으셔서 공간이 여유로워가지고 이동하기 편했습니다. 반대편은 에픽세븐이었는데 다양한 굿즈들이 전시되어 있었는데요. 요즘 공식으로 향수 제품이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향수 자체는 좋다고 생각해서 앞으로도 많이 봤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반지도 있었는데 반지 공식 굿즈는 진짜 처음 봐서 놀랐습니다. 부스 밖에는 다양한 캐릭터들의 등신대가 전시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NFT 버튜버라는 신기한 장르의 부스가 있었는데요. 부스 자체가 엄청 화사하고 이뻤어요. 라무라는 캐릭터의 영상을 볼 수 있었고 부스 뒤에는 캐릭터에 대한 소개가 적혀 있었는데 보치 부스처럼 심플하고 목적성이 확실해서 좋았던 부스였어요. 그리고 아미아미 부스에 도착했는데 다양한 작품의 피규어를 볼 수 있었습니다.
특히 우마무스메의 스페셜 위크와 이리아를 볼 수 있었는데 너무 이뻤어요. 옆에는 소녀전선의 R93 수영복 피규어도 전시되어 있었고 블루아카이브의 에이미도 있었습니다. 퀄리티가 엄청 좋았어요. 말고도 병라막로의 배시도 있었고 아틀리에 시리즈의 라이자, 마지막으로 무직전생의 에리스와 아로나를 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론 스텔라이브 부스에 도착했는데 정말 이쁜 부스 디자인과 매우 많은 대기줄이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대기줄에서는 아크릴로 된 등신대를 볼 수 있었고 대형 스크린이 있었는데 이번 AGF 부스 디자인 중에서는 개인적으로 스텔라이브 부스가 가장 이뻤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년 오타게를 추는 DJ 부스에 도착했는데 이 부분은 자막 없이 소개드릴까 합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춤을 추고 계셨는데요. 저는 이분들을 찍지 않고 이 공연을 찍고 있는 분들을 찍었는데 보고서 많은 생각이 든 게 이 오타게는 물품 보관소로 유튜브에 알려지고 난 이후 매년 AGF 행사 때마다 많은 분들이 유튜브에 영상을 촬영해서 업로드를 하고 있는데 오타게를 추는 분들이 이 시선 때문에 제대로 즐기지 못하는 것 같아서 안타까웠습니다. 솔직히 저는 오타게를 좋아하는 편은 아니지만 매년 진행되었던 부스이자 행사인 만큼 이 이벤트를 진심으로 즐기러 오는 분들이 뭔가 놀림의 대상이 되는 영상이 업로드되고 주변에는 전부 촬영을 하고 있는 이 장면 때문에 부담감으로 인해서 제대로 못 즐기시는 것 같았습니다. 심지어 이 행사가 진행될 때마다 매번 부스 주변이 사람들이 몰려서 이동하기가 너무 힘든데 관리하는 직원분이 한 분도 없어서 여러모로 곤란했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로 AGF 측에서 매년 진행하고 있는 만큼 신경 써줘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애니플러스 콜라보 카페에 도착했는데요. 여기도 모든 곳이 대기줄로 꽉 차 있었습니다. 프로세카 트럭도 있었는데요. 콜라보 음식 중에 함박스테이크나 고기류가 많았어서 그런지 이 부스 옆을 지나갈 때마다 냄새 때문에 너무 배고팠어요. 이렇게 이번 AGF를 마무리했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이 방문한 2023 AGF였습니다. 역대 최대 규모라는 이름이 아깝지 않을 정도로 다양한 장르와 기업 부스가 들어와서 볼거리 확보는 역대 최고였습니다. 다만 행사 당일날까지 티켓을 판매한 점이나 새벽 대기에 대한 공지사항이 아예 없기도 하고 행사장 내부에서 줄을 관리하는 인원 없이 부스 관계자분들이 직접 줄을 관리하는 구조로 인해서 부스를 이동하는 동선에는 정말 최악이었습니다. 작년에는 오후 1시에 방문하는 분들은 별도의 대기 없이 입장이 가능했는데 이번 AGF는 인원이 너무 많아서 내부 인원이 빠지기 전까지 대기를 해야 했던 점이 불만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느 부스를 가도 사람들이 너무나 많았던 만큼 전체적인 행사를 체험하기에는 시간이 부족한 수준이었고 생각보다 체험 위주가 아닌 굿즈 판매가 주였어서 이 부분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오히려 부스 규모 대비 체험 자체는 작년이 더 많았던 것 같네요. 좋은 점도 있었지만 아쉬운 점도 확실했던 2023 AGF였는데 국내에서 가장 크고 공식적인 오프라인의 행사 자리를 다진 만큼 내부 관리와 현장에 대한 피드백이 적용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년에도 다양한 기업이 참가하는 AGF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